루틴 우먼이.
루틴 우먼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예. 아우. 아, 이분도 운동을 좀 많이 하셨네. 예.
어, 근데 팔다리 같이 가시는데요, 지금?
팔다리가 같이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뭐예요, 선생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녀가 왔습니다.
우리 기란쌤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녀예요, 오늘은.
그녀?
아쉽게도 루틴 우먼이 그녀입니다.
자, 그러면 루틴 우먼 모셔볼까요?
네.
루틴 우먼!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네.
아니, 근데 선생님, 근데 루틴 우먼 실루엣이 저한테는 되게 익숙하거든요.
네네.
헬멧 좀 벗어보세요. 저기.
벗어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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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루틴 우먼입니다.
아니, 진짜 우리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천수 씨가 계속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아, 조금 더 유명한 사람이 계속 나와야 된다.
어떻게 루틴 우먼으로 잠입을 한 건가요?
아, 지금 육 주 이거 플랜하면서 다이어트를 성공 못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성공을 했다고 저는 지금 너무 감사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끝판왕인 동작들이 몇 개가 있어요. 네, 좋은 건 소문내고 싶고 그리고 미애 씨에게도 알려주고 싶고 아. 그리고 브래드피트 보고 있는 시청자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아까 이 she, S H E가
she,
아, 심하은이구나.
심하은 이니셜이었어요.
네, 그녀입니다.
이렇게 엮어?
자, 첫 번째 동작은 어떤 동작이죠? 이 운동은?
믿습니다 동작인데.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빠는 많이 봤을 거예요. 이게 어. 간단한데 힘 많이 들어가요. 손바닥이 비틀면서 올라가야 돼요. 무릎을 굽히면서 아랫배는 집어넣고 호흡은 후 뱉으면서.
네. 자, 손끝선과 어깨선과 십선이 일직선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근데 다리는 벌어지면 안 되고 붙여야 되고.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아, 그렇지.
한번 해보시죠. 자, 손바닥 위로 갈수록 호흡 내쉬고.
좋아요.
와, 되게 힘들어. 와, 진짜 힘들어.
허벅지 안쪽에 힘주고 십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눈, 눈. 어, 눈 나온다.
오케이, 좋아요.
옆에서 보고 있는데 팔뚝에 군살이 없어요. 그 뱃살 다 어디 갔어요?
이거 매일매일 했어요.
아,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저도 한번 하은이한테 배워보겠습니다.
아, 저기 잠깐만, 이천수 씨 너무 하은 씨한테 집중되는 것 같으니까 지금 말 끼어드신 거예요?
네. 저희 하은, 저희 하은 씨랑 얘기 좀 할게요.
아, 집에서도 좀 본인의 존재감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집에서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다음 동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거침없이 하은킥이라고 런지 자세 병행 자세예요.
킥!
어, 어.
어, 런지 자세
왜 이렇게 안정적이냐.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가야죠.
네.
런지보다 조금 더 뒤로 갔다가 나오면서 킥.
아니,
어, 호흡법이 정확하죠.
자, 셋. 세 개만 더. 여덟.
킥은 사실 이천수죠. 예.
하나만 더 복부 힘. 열. 오케이. 좋아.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운동할 때 제일 중요시하는 게 골반이에요.
골반.
네. 이게 일명 위대한 학달인데 특히 우리 엄마들은 이제 골반이 가장 많이 틀어져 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를 잡고 절대 상체 움직이지 말고 복근에 힘을 주고
허리 굽히고. 이렇게. 하나, 천천히 원위치.
바깥으로 돌리고 다시 원위치.
음,
대표팀 체조할 때 많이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요건 이현이 씨랑 한번 해볼까요?
아, 저희 이거 축구할 때 준비 운동으로 이거 하,
맞아, 하- 많이 하죠.
자세를 한번 잡아볼게요. 균형 감각부터 다리 쭉 올려보세요. 예, 이 상태에서 균형이 딱 잡혀야 돼요.
어, 좋아, 좋아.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골반 돌려주고. 이렇게 좋아요.
어디 가세요?
천천히 원위치. 상체는 계속 정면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상체는 계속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요. 예.
선- 선생님 상체 좀 잡아주세요.
정확하게.
아니, 근데 상체가 상체가.
자, 둘. 가세요.
아니.
돌리세요.
여기까지 간다고?
원위치.
모델 자세.
그래도 모델이라 그런지 확실히 엣지가 있네, 저.
그러니까요. 아, 저, 저.
근데 다리가 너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천천히 버티면서 내리세요.
던지는 거 아니에요,
다섯.
아, 진짜 저는 저 발끝 돈 주고 사고 싶어요, 진짜로.
거의 다 왔어요. 자, 여덟, 여덟.
아, 왜 이렇게 웃겨?
누나 화나신 거 아니죠?
자, 상체 고정. 아홉.
이제 본인 다리를 던져.
자, 마지막 라스트 열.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네.